안녕하세요. 2024년 4월 27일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을 약만 올리고 치료법은 알려주지 않는 아주 괴상한 강의를 하겠습니다. 등을 편다. 어떻게 해서 등이 펴지게 되느냐? 정형외과 수술을 하지 않고 등을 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국가 기밀에 해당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그 기술은 알려주지 않고 등을 편 현상들만 보여주고 원리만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서 등이 펴지느냐? 어렸을 때부터 등이 이렇게 구부러진 사람도, 고등학교 때부터 등이 휘인 사람도 지금 다 제가 펴봤어요. 펴져요. 펴지는 원리가 어떤지 우선 등을 편 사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등이 요분은 요렇게 구부러져 있어요. 요렇게. 아직 다 하지 않았는데 펴진 정도가 이쪽 사진에 비해서는 상당히 많이 반듯해졌죠. 머리 위치를 보면 머리가 앞으로 나오면 몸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배가 나오게 됩니다. 나이 먹은 사람들이 등이 굽으면 배가 본래 나와서 뭐 지방이 많으니 이런 헛소리들을 하는데, 배가 앞으로 나와야 균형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머리가 앞으로 나오면, 여러분 해보세요. 머리가 앞으로 나오면 배가 앞으로 저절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배가 나오는데 아까 사진에 비해서 머리가 뒤로 들어가니까 등이 펴지면 머리가 뒤로 가니까 배가 같이 들어가는 겁니다. 보셨죠? 이분도 등이 이렇게 돼 있었는데 등이 반듯해져 버렸죠?
예.
신기하지 않아요? 그러면은 머리가 앞으로 나오면 배가 같이 나오는데 머리가 뒤로 들어가면 배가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모양새가 2중, 3중으로 더 멋있게 변하는 거예요. 지구상에서 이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병원이 있을까요? 등을 펴는 기술이 어려서부터 이렇게 생겼었는데, 이분 보고 누가 굽었다고 하겠어요? 근데 전에는 이렇게 생겼었어요. 확실히 펴졌죠? 이분 두 번 치료했어요. 머리가 많이 앞쪽으로 가 있죠? 한 번 치료했을 때, 두 번 치료했을 때. 더 해야 되는데 하다 말았어도 확실히 표가 나지요? 귀 끝선이 여기.
이렇게 나면 확실히 표가 나요.
확실히 많이 차이가 나죠? 이 친구는 천식으로 고생하던 젊은 친구인데 천식을 치료하다가 펴졌어요. 등이 엄청 많이 휘었죠? 등이 많이 휘었죠? 딱 한 번 치료했더니 등이 반듯해져 버렸어요. 반듯하죠? 누가 봐도 자세가 반듯하죠? 여기하고는 많이 다르죠? 이렇게 구부러진 거죠, 그냥. 그럼 어떻게 해서 등이 펴질까? 펴지는 원리. 내가 치료법은 안 알려준다고 그랬어요. 원리만. 여러분들 약만 올리는 거예요. 왜 약을 올릴까요? 우리 교실에 소 팔고 논 팔아서 우리 교실에 오라고 약만 올리는 거예요. 이게 등을 펴면은 한두 가지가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오장육부들이 전체가. 우리 오장육부는 다 어디에 있어요? 우리 요 갈비뼈와 요 배 안에 여기에 오장육부들이 다 들어있어요. 몸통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오장육부들이 편안하게 작동을 하려고 하면 꽉 누르면 작동이 제대로 되겠나요? 안 되겠죠? 편안한 공간을 제공을 해줘야 오장육부들이 제대로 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세가 요 상태가 편안한 상태가 돼야, 일부러 허리를 피라고 한다고 하니까 어디서 자꾸 요새 친구들 얘기 들어봤더니 각시가 자꾸 허리 피고 다니라고 한다고 하네. 허리 피라고 하니까 목은 안 되고 이러고 다니는 거예요. 막 이러고 이러고 다녀봐야 이게 어깨가 등이 펴지나요? 목은 이러고 이러고 다니지. 이건 피는 게 아니에요. 이게 굽은 등이 펴지려고 하면 언제 어떻게 해서 펴지느냐면 폐가 펴져야 등이 펴지는 거예요. 이걸 정형외과 양의학에서 알 수 있겠어요? 등이 굽었다라는 얘기는 폐가 오그라들었다 그런 얘기예요. 이걸 알 수 있는 의사가 있어요? 노벨 의학상 탄 사람이 200명이 된다고 얘기했는데 걔들 이거 알 수 있어요? 몰라요. 우리 교실 아니면.
폐를 펴줘야, 폐가 움츠러졌던 폐가 펴져야 등이 펴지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펴지느냐? 이건 국가 기밀에 해당되는 거니까 안 알려준다, 그런 얘기예요. 우리 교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떤 사람 안 알려준다고 약 올라가지고 별놈의 욕을 다 하는 사람도 있어요. <laughs> 죽일 놈 살릴 놈. 미국이나 일본 애들은요, 이런 기술 절대 안 알려줘요. 그동안 제가 치료법을 공개한 것이 수십 가지인데 미국이나 영국 애들은 절대 공개를 안 해요. 그런데 우리는 해퍼가지고, 농경민족이라서 해퍼가지고 다 알려줘야 되는 줄 알아요. 중국이 저렇게 발달한 것은 순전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기술을 유출을 해가지고 중국이 저렇게 발전한 거예요. 본래 기초과학은 중국이 상당히 많이 발달돼 있었는데 이 산업에 대한 기술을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몰래 간첩처럼 산업 스파이로 가서 돈 몇 푼 받고 팔아먹어서 저렇게 중국이 저렇게 온 거예요. 내가 여러분들에게 안 알려주는 거 너무 속상해 하지 마시고 원리만 들으세요. 등을 편다는 얘기는 폐를 편다. 폐를 어떻게 펴느냐? 그것은 안 알려준다, 그런 얘기예요. 폐를 펴야 등이, 이랬던 등이 요렇게 요렇게 반듯해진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등을 펴고 싶은 사람은, 등을 펴면 좋은 점이 뭐가 있다고요? 모든 장기가 원활하게 활동을 할 수가 있다. 이것은 건강을 유지하는데 아주 필수적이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저기 등을 펴고 싶은 사람은 소나 논을 팔아가지고, 논이나 소가 없는 사람은 우리 교실에 오시면 안 됩니다. 논도 팔고 소도 팔아서 등을 펴고 싶은 사람은 오시고, 그냥 오시면 안 되겠습니다. 원리는 뭐다? 폐를 펴가지고, 쭈그러진 폐를 펴서 등을 피는 것이 원리다. 오늘 여기까지만 약 올리고 끝나겠습니다.